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겁난조 아금문견 특수지원의 열애진실 개법장진언 말아나 말아다 오마라나 암마라다 옴 아라나 암마라다. 불설 수능엄 삼매경 불설 수능엄 삼매경 불설 수능엄 삼매경. 문수사리 보살이 말씀을 하실 때 삼천대천세계가 육종으로 진동하며 광명은 두루 비추었었다. 천억인 모든 하늘 사람은 문수사리 법왕자에게 공양하고 하늘의 꽃을 비 내리듯 하며 모두 이러한 말을 하였다. 이는 참으로 희유하나이다. 우리들은 오늘의 큰 선리를 얻어서 부처님 세존을 뵙고 또한 문수사리 법왕자를 배우며 또한 이 수능엄 삼매 설하심을 들었나이다. 세존이시여, 문수사리 법왕자는 이와 같이 일찍 있지 아니한 법을 성취하였사오니 어떤 삼매에 머물렀기에 능히 이와 같은 일찍 있지 아니했던 법을 나타내나이까. 부처님께서 모든 하늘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문수사리 법왕자는 수능엄 삼매에 머물러서 능히 이와 같은 희유하고 어려운 일을 지었나니 보살이 삼매에 머무르면 신행을 지으나 그러한 다른 신을 따르지 않으며 또한 법행을 지으나 그러나 법상에서 법륜을 굴리어 퇴전하지도 잃지도 않으며 또한 발인을 지어서 한량없는 아승기겁에 팔사인 자를 위하여 도를 행하여 수다원이 되어 나고 죽는 물에 표류하는 중생을 위하여 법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으며 사다함이 되어 그 몸을 세간에 두루 나타내며 아나함이 되어 또다시 와서 중생을 교화하며 아라한이 되어 또한 항상 정진하여 불법을 구해 배우며 또한 성문이 되어 걸림이 없는 변제로서 사람을 위하여 설법하며 벽지불이 되어 인연 있는 중생을 교화하기 위하여 열반에 들어감을 시연하나 삼매의 힘인 까닭으로 도로 다시 출생하느니라.
여러 천자여, 보살이 수능엄 삼매에 머무르면 모두 능히 여러 현성의 행을 두루 행할 것이며 또한 그 자리를 따라서 설법한 바 있어도 그 속에 머무르진 아니하느니라. 여러 하늘 사람은 부처님의 이와 같은 의를 말씀하심을 듣고 모두 다 눈물을 흘리고 이러한 말을 하였다. 세존이시여, 만일 사람이 이미 성문과 벽지불 지위에 들어갔다면 길이 이 수능엄 삼매를 이룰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사람이 차라리 오욕인 중한 죄를 짓고라도 이 수능엄 삼매 설하심을 들을지언정 법의 자리에 들어가서 셈이 다한 아라한이 되지는 아니할 것이오니 무슨 까닭이냐 하오면 오욕죄인은 이 수능엄 삼매를 듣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마음을 발했기 때문에 비록 본죄의 인연으로 지옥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이 삼매를 들은 선근의 인연으로 도리어 부처됨을 얻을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셈이 다한 아라한은 마치 깨어진 그릇과 같아서 길이 이 삼매 받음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비유컨대 어떤 사람이 있어 소유와 꿀을 보시하거든 많은 사람들이 가지가지 그릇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중 어떤 사람은 세심하지 못하여 가진 바 그릇을 깨뜨렸다면 비록 소유와 꿀을 보시하는 장소에 나아갔을지라도 능히 이 갈 바 없고 다만 스스로 배부르기만 할 것이요 능히 그를 가지고 돌아와서 딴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지 못하거니와 이 가운데 어떤 사람은 완전한 그릇을 가졌다면 이미 스스로 배부름을 얻고 또한 가득 찬 그릇을 가지고 딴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나니 소유와 꿀은 부처님의 정법이요 가진 바 그릇이 깨어져서 다만 자기만 만족하고 능히 가지고 와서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지 못한 것은 곧 성문 벽지불이요 완전한 그릇을 가진 것은 곧 이 보살이니 자신도 만족함을 얻고 또한 능히 가지고 일체 중생에게 주는 것이옵니다. 이때 이백천자의 마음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대전하고자 하는 이들은 여러 천자로부터 이 말을 듣고 또한 문수사리 법왕자의 사이할 수 없는 공덕과 세력을 듣고서 다시 깊은 마음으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바라며 다시는 먼저의 대전하는 마음을 따르지 않고 모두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은 위태로움과 해독으로 목숨을 잃는데 이를지라도 이 마음을 놓아버리지 않겠사오며 또한 마침내 일체 중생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저희들은 이 수능엄 삼매를 들은 성근 인연으로 마땅히 보살의 십력을 얻고자 합니다. 무엇이 열이냐 하오면 보리의 마음이 견고함을 얻는 힘이요 가히 사이할 수 없는 불법에 깊이 믿음을 얻는 힘이요 다문하여 있지 않음을 얻는 힘이요 나고 죽는 데 왕래하면서도 피곤함이 없음을 얻는 힘이요 모든 중생에게 견고한 대비를 얻는 힘이요 보시하는 가운데 견고함을 얻는 힘이요 계를 지니는 가운데 무너뜨리지 아니함을 얻는 힘이요 욕됨을 참는 가운데 굳게 받음을 얻는 힘이요 마가능히 무너뜨리지 못하는 지혜를 얻는 힘이요 모든 깊은 법에서 믿고 좋아함을 얻는 힘이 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견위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중생이 지금 현재이거나 내가 멸도한 후이거나 이 수능엄 삼매를 듣고 능히 믿으며 좋아하는 자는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모두 다 이 보살의 십력을 얻으리라. 그때 모인 가운데 보살이 있으니 이름은 명이었다. 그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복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부처님께 공양할 것이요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부지런히 듣기를 많이 할 것이요 좋은 곳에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응당 부지런히 계를 지닐 것이요 크게 부하고자 하는 자는 응당 더욱 보시할 것이요 묘한 색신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인욕을 닦을 것이요 변재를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스승과 어른을 공경할 것이요 다라니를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증상만을 떠날 것이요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바른 생각을 닦을 것이요 낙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일체 악을 버릴 것이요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자 하는 자는 응당 보리 마음을 말할 것이요 묘한 음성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진실한 말을 닦아서 할 것이요 공덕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멀리 떠나는 것을 좋아할 것이요 법을 구하고자 하는 자는 응당 선지식을 친근히 할 것이요 차선을 하고자 하는 자는 응당 시끄러운 것을 떠날 것이요 생각하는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사유함을 닦을 것이요 범세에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응당 무량의 마음을 닦을 것이요 천상과 인간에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응당 십선을 닦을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사람이 복덕을 얻고자 하는 자와 해를 얻고자 하는 자와 좋은 곳에 나고자 하는 자와 크게 부하고자 하는 자와 묘한 색신을 얻고자 하는 자와 변재를 얻고자 하는 자와 다라니를 얻고자 하는 자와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와 낙을 얻고자 하는 자와 중생을 이익하고자 하는 자와 묘한 음성을 얻고자 하는 자와 공덕을 얻고자 하는 자와 법을 구하고자 하는 자와 자선을 하고자 하는 자와 생각하는 지혜를 얻고자 하는 자와 범세에 나고자 하는 자와 하늘과 인간에 나고자 하는 자와 열반을 얻고자 하는 자와 일체 공덕을 얻고자 하는 자는 응당 수능엄 삼매를 듣고 받아지니며 독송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말해주며 말과 같이 수행해야 한다고 하옵나이다.
세존이시여, 보살은 어떻게 이 삼매를 닦나이까? 부처님께서 명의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보살이 만일 능히 모든 법이 공하여 창해한 바 없음을 관찰하고 생각 생각 멸진하여 미워함과 사랑함을 떠나면 이를 이 삼매 닦는 것이라 이름할 것이니라. 명의여, 이 삼매를 배움에는 한 일로서만이 아니니 무슨 까닭이냐. 모든 중생의 심과 심소를 따르나니 이 삼매도 이러한 모든 행이 있나니라. 모든 중생의 심과 심소에 들어감을 따르나니 이 삼매도 이러한 모든 들어감이 있느니라. 모든 중생의 여러 근에 들어가는 문을 따르나니 이 삼매도 이러한 모든 들어가는 문이 있느니라. 모든 중생에 있는 바 명과 색을 따르나니 이 삼매를 얻은 보살도 또한 약간의 명과 색을 보인다. 능히 이와 같이 알면 이는 이 삼매를 닦은 것이라 이름하느니라. 일체 부처님의 명과 색과 모양과 모습을 따라서 이 삼매를 얻은 보살도 또한 약간의 명과 색과 모양과 모습을 보이나니 능히 이와 같이 알면 이는 이 삼매를 닦는 것이라 이름하느니라. 일체 부처님의 국토보험을 따라서 보살도 또한 스스로 이러한 국토를 성취하나니 이를 이 수능엄 삼매를 닦은 것이라 이름하느니라. 명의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이 삼매는 수행하기가 매우 어렵겠나이다. 부처님께서 명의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이러한 일로서 보살이 이 삼매에 머무르는 이는 적고 딴 삼매를 행하는 보살이 많으니라. 그때 명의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이 미륵보살은 일생 보처로서 세존에 다응하나니 응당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었으리니 미륵은 이 수능엄 삼매를 얻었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명의여, 이 여러 보살이 십지에 머무름을 얻고 일생 보처로서 부처님의 바른 지위를 받은 이는 모두 다 이 수능엄 삼매를 얻었느니라. 미륵보살은 즉시 이와 같은 실력을 나타내었다.
명의보살과 모든 무모인인 이 삼천 대천세계의 모든 염부제서의 그 가운데에는 모두 이 미륵보살인 것을 보았다. 혹은 천상에 있는 것을 보기도 하며 혹은 인간에 있는 것을 보기도 하며 혹은 출가한 것을 보기도 하며 혹은 집에 있는 것을 보기도 하며 혹은 부처님 모시는 것이 모두 아난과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지혜가 제일인 것이 사리불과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신통이 제일인 것이 목건영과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두타가 제일인 것이 큰 가섭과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설법이 제일인 것이 부르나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비밀한 행위 제일인 것이 라훌라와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계율을 가지는 것이 제일인 것이 우바리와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천안이 제일인 것이 아나율과 같음을 보기도 하며 혹은 좌선이 제일인 것이 이바다와 같음을 보기도 하였다. 이와 같은 일체 모든 제일인 가운데에는 모두 미륵보살인 것을 보았었다. 혹은 성읍과 지락에 들어가서 걸식하는 것이 보이기도 하며 혹은 설법함이 보이기도 하며 혹은 자선하는 것이 보이기도 하였다. 명의보살과 모든 대중은 일체 모두 미륵보살이 수능엄 삼매 신통과 세력을 나타냄을 보고 보고 나서는 크게 기뻐하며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비유컨대 진금을 비록 다시 단련하고 가르나 그 성질은 잃지 않는 것과 같아서 이 대사도 또한 다시 이와 같아서 시험하는 바 곳을 따라서 모두가 이 사이할 수 없는 법성을 능히 시연하나이다. 어허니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통견무량수 개공성불도.